그 하이 니켈 쪽에서 에코프로 비엠이 또 앞서 나가서 했고, 뭐 엘엔에프도 엠씨에이 하고 있고 엠씨엠도 하고 있고, 뭐 그러면서 이제 당연히 이제 다음 스텝을 해야 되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천이십오 년부터 엄청나게 전기차가 많이 출시돼요. 솔직히 폐배터리의 시장 규모는 언제부터 성장을 하냐면 제가 봤을 때 이천삼십 년부터 사십 년까지 엄청나게 성장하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하이투자증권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상헌 부장입니다. 아, 뭐 그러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뭐 근데 이제 단기적으로는 그럴 수 있어요. 가격이 많이 오르면, 그러니까 작년에 이제 리튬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왜냐면 리튬뿐만 아니라 뭐 농산물도 그렇고 가격이 많이 오르면 투자가 많이 돼서 또 이제 공급이 많아지면서 공급 과잉이 되면서 또 가격도 내려가고 항상 이제 그런 것들을 반복하는데, 여태까지 투자가 없다가 작년도에 이제 전기차 어, 수요량이 많이 증가되면서 가격이 오른 거죠. 그러면 올해는 작년도에 많이 투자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올해는 조금 어, 캄 다운 하겠죠, 결론적으로. 물론 절대적인 가격은 옛날같이 빠지진 않겠지만은, 어, 그리고 수산화 리튬하고 탄산 리튬은 거의 동행해서 움직이지만은 지금 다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보면 탄산 리튬 수요는 중국의 전기차가 판매량이 많지만 거의 그 엘에프피, 그렇기 때문에 거기 수요만 있고 아이티 기기는 지금 수요량이 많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탄산 리튬은 가격이 빨리 빠지고 있고, 그, 그렇지만 수산화 리튬은 지금 전기차의 삼원계 배터리 계속 증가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산화 리튬은 거의 적게 빠지고 있고, 그런 차이점은 계속 해를 거듭할수록 진행될 수 있다. 그렇, 그렇지만은 아, 이게 뭐 니켈이 없어서 못 만든다든지, 어, 옛날같이 이제, 어, 뭐 안보라든지 여러 가지 중동 사태라든지 그런 파동은 뭐 나지는 않을 것이다. 그래서 뭐 원자재에 대해서 조달 이슈는 싸게 들어와서 얼마만큼 잘 만들어서 내가 이익을 낳느냐, 그게 중요한 거지, 뭐 없어서 이게 안 된다 그런 것들은 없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거는 그 조심하셔야 될 게 뭐냐면, 아까 이제 리튬의 수요량은 지금부터 성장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뭐 선물 거래소라든지 리튬이 물론 있겠죠. 그러면 그게 거래가 되겠어요? 석유는 옛날부터 우리가 이제 주 에너지, 뭐 구리라든지 뭐 그런 것들은 당연히 엘엠이라든지 뭐 이제 석유 더블유티아이 뭐 거래소 등등등에서 많이 거래가 되면서 활발하게 하겠지만은, 어, 리튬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그들만의 리그로 어, 하겠죠. 그래서 뭐 리튬보다는 어, 원자재 직접 투자하시는 것보다는 뭐 그거에 대해서 아까 이제 뭐 삼원계 배터리라든지 아니면 리튬을 활용해서 납품하는 업체든지 그런 업체들을 살펴보셔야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는 여, 염호는 별로 없으니까 염호에서는 안 되겠죠. 그러면 경화형으로 이제 광산을 찾아야 되는데 어느 광산이든 조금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니켈이건 뭐 금강이든 뭐 암석이 돼서 나오는 건 절대적으로 없고, 암석이 있으면 리튬이 나오면 한 삼 퍼센트, 이 퍼센트 나오는 거예요. 암석을 백으로 보면 그걸 잘게 잘라서 그것만 추출하는 거죠. 근데 어느 광석이든 똑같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아, 당연히 우리나라도 있겠죠. 찾아보면. 근데 그게 효율적으로 그걸 개발할 만큼 넉넉하냐 그 차이겠죠. 근데 호주나 그런 데는 넉넉하고. 근데 어, 리튬 음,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음. 그 양극재에서 원가 비중은 리튬이 크잖아요. 그러면 걔네들이 개발하는 것도 완성차에서 원할 거 아니에요, 결론적으로. 그리고 하나의 또 그 하이 니켈 쪽에서 에코프로 비엠이 또 앞서 나가서 했고, 뭐 엘엔에프도 엠씨에이 하고 있고 엠씨엠도 하고 있고, 뭐 그러면서 이제 당연히 이제 다음 스텝을 해야 되죠, 결론적으로. 그런데 제 생각은 가봐야 한다. 왜냐면 배터리도 우리도 이제 지금 이제 액체 형태에 있지만 이제 전고체 형태로 개발한다. 뭐 그래서 안정성이 있는 거잖아요. 이제 고체라는 거는 결론적으로 액체보다는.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개발은 하겠지만은 그거를 또 자동차에 적용하고, 그러면 지금 수주 받는 것들 있잖아요. 뭐 몇 조 수주 받는 것들은 지금 나가는 게 아니라 뭐 이천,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 년, 이천 년. 그러니까 모델들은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 모델들은 딱 정해져 있어요. 양극재 어떤 걸 쓸 건지. 근데 리튬 프리는 지금 열심히 개발해서 말, 만약 솔직히 언제 개발할지 모르지만 뭐 이천이십오 년도에 개발이 완료됐다 하더라도 그걸 적용하려면 자동차기 때문에 테스트도 많이 해야 되고 해서 뭐, 뭐 이천삼십 년에 적용할 수도 있고. 근데 물론 그게 다 뭐냐면 전체적으로 보면 원가를 낮추기 위한 노력이죠, 결론적으로. 그래서 그거는 뭐 점진적으로 될 가능성이 크다. 왜냐면 하얀 석유라는 게 많이 쓰인다는 거잖아요, 결론적으로. 지금은 이제 미래 기대감을 반영하는 거죠. 그럼 지금 폐배터리를 시작한다 그러면 어디서 하겠어요? 자동차, 전기차에서 하겠어요? 절대적으로 아니죠. 스마트폰이라든지 노트북이라든지 거기서 이제 하겠죠. 근데 그 양 자체가 아까 말씀드린 탄산리튬하고 배터리 크기도 작고, 그래서 거기서 그냥 크기, 절대 크기에서 그 얼마나 뽑아내겠어요, 결론적으로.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천이십오 년부터 엄청나게 전기차가 많이 출시돼요. 그러면 솔직히 폐배터리의 시장 규모는 언제부터 성장을 하냐면 제가 봤을 때 이천삼십 년부터 사십 년까지 엄청나게 성장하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지금 현실은 전기차에서 뽑을 수가 없죠. 전기차가 없, 별로 없으니까. 어, 현실은 아이티 기기에서 뽑아놓는데, 그리고 조금 좋은 점은 뭐냐면 이제 잘만 그것도 구해와서 잘 구해와서 잘 뽑아내면 어, 기술이야 뭐 크게 어려운 기술은 아니고 어, 이제 웬만하면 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좋은 점은 뭐냐면 아이티 기기에서 뽑았을 때 싸게 싸게 해줘, 그게 아니라 <laughs> 니켈이니까 니켈 가격에, 리튬이면 리튬 가격에 납품을 하는 거기 때문에 수익성은 지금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뭐 당연히 규모는 지금 뭐 천천히 step by로 step by 가겠지만은 지금 가격대라고 하면은 잘 구해와서 한다고 치면은 어 하고, 결론에서는 recycle로 가서 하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이 반영이 돼서 주가도 오르고 하는 거지. 이제 지금 뭐 어느 기업이 좋다 그런 것보다는 이제 시작해서 막상 이제 해봐야 되지만은 다른 것보다는, 다른 제품보다는 그 광석 그 가격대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뭐 좀 잘 하면은 수익성은 날 수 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팔에서 구, 구 정도 될 것 같고, 한 이천삼십 년 가면은 한 삼십에서 사십, 어, 그 정도. 이게 이제 신차 판매량을 기준으로 어, 하는 거예요. 지금 하는 거는 누적이 아니라 신차 판매자가 일 년에 뭐 팔천만 대, 구천만 대 판매한다 그러면 순수 전기차가 어, 이천이십오 년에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넘을 것 같다. 왜냐면 그때 전기차 모델이 어, 많이 판매대가 되면서, 어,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이제 폐배터리 산업도 이천이십오 년 이후부터 <laughs> 성장하는 거고, 그 다음에 아까 전기차도 주행거리가 높은 것들, 당연히 어, 미국이라든지 뭐 유럽은 주행거리가 높은 것들 위주로 할 거기 때문에 삼원계 배터리, 그 다음에 또 수산화 리튬도 많이 수요량이 증가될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건 뭐 팔십 퍼센트. 근데 지금 유럽도 뭐 이천이십오 년, 이천삼십 년, 뭐 이천삼십오 년 뭐 등등등 있어요. 나라마다 틀리게. 어, 나 이제 내연기관차 허가 안 내주겠다. 아, 뭐 다니는 것들이야 하지만 신차에 대해서 우리 등록하잖아요, 자동차. 뭐 내연기관차는 등록을 안 받겠다. 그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뭐 이천오십 년 되면은 넷 제로라는 표현을 하는데, 제일 많이 발생되는 게 뭐 제철소에서 이산화탄소 그런 것들이 엄청나게 발생이 되고, 석탄 뭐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그 운송, 어, 그런 것들이 많이 발생이 돼요. 그렇게 되면은 넷 제로 사회로 가는데 뭐 기여를 하겠죠, 결론적으로.
리튬은 하얀 석유다. 리튬이 어, 하얀색으로 띄었고, 그 다음에 석유라는 단어를 쓴 거는 지금 자동차에서 여태까지 내연기관은 석유를 어, 에너지원으로 해서 가동이 됐듯이 배터리에서 양극재에서 원가 비중이 리튬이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석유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앞으로도 어, 전기차가 주력이 간다고 치면은 어, 석유 같은 역할을 하면서 하얀색 띤 석유가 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